온갖 전과자가 행정부와 입법부를 장악하더니 검찰이 거슬리니 검찰을 없애고 방통위가 거슬리니 방통위를 없애는 안하무인의 만행을 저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테러범 행세와 음주가 못따위로 정치의 주류가 된 좌익 기득권들은 진보라는 허황된 거치대로 국민의 눈과 귀를 가리고 청년을 착취하며 수십 년간 악취나는 권력을 요란하게 과시해 왔고. 기어이 온갖 부정을 동원하여 정권을 탈취해 이재명이라는 악몽으로 그 정점을 찍었습니다 지저분한 행색의 어용방송인이 저질스러운 선동주문을 외면 민노총은 무고한 의경을 죽창으로 찔러 실명시켰고 지금의 우리와 같은 상식을 가졌던 선배 세대들은 좌익의 전체주의하에 공공연히 핍박당해왔습니다 그들이 음담 패설 따위에 저급한 눈요기로 사회를 혼란하게 만든 사이 그들의 하수인들은 노골적인 반국가적 반체제적 어젠다를 내세우며 우리의 자유를 억압하는 폭력적인 구호를 하나씩 제도화했습니다. 또한 본인들의 자녀에게 알량한 계급을 세습하기 위해 가진 펌법 편법, 편법과 비리를 저질렀으며 이를 위해 기회의 사다리를 박탈하고 가재, 붕어, 개구리 따위의 언어로 조롱하며 선량한 국민의 자녀들의 현재와 미래를 짓밟기까지 했습니다.